37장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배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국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제사장 등 어른들도 굵은 배 옷을 입으니라. 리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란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아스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 계시는 하나님을 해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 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바 아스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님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 아수르 왕이 구수왕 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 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냄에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아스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아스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내가 들었으리니 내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랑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마드왕과 아르밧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왕과 이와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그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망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사내리비사내미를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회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아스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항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의 주만이 여호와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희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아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와께서 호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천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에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내가 해방하며 능력한 것은 누구에게냐? 내가 소리를 높이며 율 높이들을 향한 것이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내가 내네 종을 통해서 주를 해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뇌바은의 깊은 곳에 이르렀느니 높은 백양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찐 땅의 숲불에 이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셨도다.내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고 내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조같이 되었느니라.내 거처와 내 출입과 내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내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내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내 코를 꿰며 제갈을 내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입니다. 유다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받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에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의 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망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르시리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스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곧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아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아수르의 사내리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누에에 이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락과 사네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라 땅으로 돌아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하돈니 이어 왕이 되리라 38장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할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아에게가 이르기를 내 조상 다이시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내 수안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아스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스의 해시계에 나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도를 물러가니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수월의 문에 들어가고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와를 호 뵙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와를 호 뵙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목을 거둔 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배를 걷어 마른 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석간에 나를 끊내시리라 내가 아침까지 견디어 싸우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고시우니 조석간에 나를 끌어내시리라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적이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눈이새하도록 악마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앞자를봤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내 영혼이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중심토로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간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수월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 자, 곧산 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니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이사야가 이르기를 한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처에 붙이면 왕이 나리라 하였고 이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하였더라. 3 9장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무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 들었다가 나았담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봄을 참고 곧 은근과 향료와 보벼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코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르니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내게서 태어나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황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와의 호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이사야 40장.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제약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할지니라 하시니라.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골짜기마다 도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듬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붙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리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 먹이는 암컷들을 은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리었으며 뼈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은논하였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돌을 보여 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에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노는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위 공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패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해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촉에 갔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들어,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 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는이라야고바 어찌하여 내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곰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악망하는 자는 세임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지, 낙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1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촉에 같게 하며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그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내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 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을 아무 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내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불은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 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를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시띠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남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 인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흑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애가 진흙을 밟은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줄이라. 내가 본즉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라